안녕하세요, 봄TV입니다. 오늘은 개띠의 혈액형 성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형의 개띠의 성격 특성은 위엄있고 낙관적입니다. 장점으로는 항상 정직하고 영리하며 용감하고 낙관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직장에서 대개 모든 일에 대해 양심적이고 세심한 태도를 유지합니다. 뛰어난 지능을 최대한 활용하는 데 능숙합니다. 빠른 판단력과 책임감은 상사의 인정을 얻습니다. 외향적인 성격과 유머 감각은 주변 사람들에게 인기가 좋습니다. 좋은 관계는 삶의 모든 측면에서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약점으로는 때로는 충분한 인내심과 평정심이 부족합니다. 정서적인 기복이 대개 얼굴에 나타납니다. 쉽게 누군가를 신뢰하지만 일상생활에서 다른 사람들을 의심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너무 높은 자기 자존감은 단언력으로 이어질 수 있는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득과 상실에 대해 흔들리지 않도록 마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으로는 대부분은 가족에게 충실합니다. 좋은 성격은 언제나 행복한 사랑의 삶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종종 명확한 견해가 부족합니다. 게다가 조화로운 사랑의 삶은 동등한 것이며 서로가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랑의 관계에 있는 모두에 대해 양보하도록 권유받지 않습니다. 제안으로는 여러 가지 부러움을 살만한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장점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한 성공적인 경력을 쌓을 수 있습니다. 항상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가 시간에 더 많은 것을 학습하면 많은 것을 효율적으로 개선할 수 있을 것입니다. A형의 개띠의 성격 특성은 충직하고 내성적임입니다. 장점으로는 대부분 충성스럽고 책임감 있으며 솔직하고 겸손합니다. 열심히 노력하여 대담한 제안을 하기 때문에 어린 시절 주목받습니다. 안정적이고 풍부한 수입을 가지고 있으며 돈을 잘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장점이자 당신을 빛내는 포인트는 더 좋은 친구를 사귀는 데 도움이 됩니다. 늘 친구로부터 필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표를 성취하고자 하지만 아첨으로 달성하려 들지는 않습니다. 당신에게는 올바른 방법을 행하는 것만이 행운을 부르는 것입니다. 약점으로는 일상생활 속에서 효과적인 의사소통 방법에 대해 잘 모릅니다. 말버릇이 때로 다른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직장에서 종종 어려운 일에 대해 혼란스러워합니다.
문제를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해결하는 것이 더 빠른 방법일 것입니다. 그룹의 작업의 경우 일부의 사람들은 자신의 아이디어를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침묵을 지키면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사랑으로는 사랑의 관계에 대해 한평생의 중요한 부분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대부분은 단순하고 따뜻한 사랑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누군가와 우연하게 두근거림을 느끼는 것 또한 좋아하지 않습니다. 결혼을 한 후에 일이 아무리 바쁘다 해도 가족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일관된 친절하고 예의 바른 태도는 영혼의 반려자에게 안정감을 줄 것입니다. 제안으로는 다른 사람들의 실수를 비판하는 적당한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목표를 달성하지 않고 큰 노력을 기울이는 것은 비효율적으로 업무를 수행하는 올바른 방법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의 제안을 듣고 긍정적인 내용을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B형의 개띠의 성격 특성은 냉담하고 솔직함입니다. 장점으로는 주변 사람들 사이에서 독특한 캐릭터로 인식됩니다. 대부분은 옳고 그른 것이 분명하며 교활한 전술을 사용하여 목표를 달성하는 것을 꺼립니다. 일반적으로 어려움을 겪어도 꿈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솔직하고 열정적인 특성 때문에 주변에 많은 진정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문제가 생길 때 친구들이 많은 도움을 줄 것입니다. 성실하고 꾸준한 태도는 사회생활에서 윗사람에게 감사를 얻을 것입니다. 매사 열심일 경우 승진은 당신의 눈앞에 다가올 것입니다. 약점으로는 슬픔과 불행에서 쉽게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당신에게 충분한 위로를 하지만 그것에 대해 완고하게 행동할 것입니다. 자신의 방식대로 사는 것에 너무 익숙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 않더라도 행동과 태도의 일부는 비우호적인 인상을 남깁니다. 평범한 삶에서 즐거움을 찾는 데 능숙하지 못합니다. 때로는 삶의 방식을 바꾸는 것보다 지루한 삶을 살기도 합니다. 사랑으로는 대부분 부러운 결혼 생활을 합니다. 충성스럽고 사려 깊고 자발적입니다. 낭만적인 아이디어로 가득 차서 달콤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영혼은 적잖은 놀라움으로 자주 움직이게 될 것입니다. 결혼한 후에도 상대방을 진심을 다해 돌봅니다. 완벽한 파트너의 모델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제안으로는 긴장을 풀고 감정을 조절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좋습니다.
노래를 크게 부르거나 스포츠를 하거나 번지점프를 하는 등 재미있는 방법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AB형의 개띠의 성격 특성은 섬세하며 감정적입니다. 장점으로는 일을 하는 데 있어 모든 세부 사항에 대해 매우 철저합니다. 보통의 다른 사람들의 부주의한 태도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감정적입니다. 곤경에 처한 사람들에게 늘 동정하는 자세를 보입니다. 도움을 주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강한 양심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음에도 침착하고 체계적으로 해결해냅니다. 초반에 쉽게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외모로 인해 가슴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약점으로는 작업 수행을 위해 늘 정해진 순서를 따릅니다. 상상력과 혁신이 부족하면 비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주의를 기울이지만 때로는 충분한 해결책이 없거나 재치 있게 상황을 모면하지 못합니다. 부끄러움 때문에 황금과도 같은 좋은 기회들을 놓칩니다. 윗사람의 앞에서 자신의 장점을 보여주는데 능숙하지 못하기에 자신을 잘 알리지 못합니다. 사랑으로는 낭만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연인을 매우 배려하고 아낍니다. 사소한 것에서 당신의 진실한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충성스러우면서도 달콤한 결혼 생활을 꿈꿉니다. 그래서 자신이나 배우자의 불충한 행실을 견딜 수 없습니다. 부드럽고 꾸준하며 낭만적인 사람을 만나는 것이 좋습니다. 제안으로는 딜레마에 빠지면 다른 사람들의 제안을 듣고 받아들일 줄도 알아야 합니다. 한 가지에 오랫동안 얽혀있지 마세요. 여유 시간들에 패션에 대해 더 많이 배울 수 있습니다. 일반 대중 앞에서의 친숙한 이미지를 만들어 보십시오. 이것은 일과 삶에서 좋은 대인관계를 얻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